공항 도착.
비행기 탔어요. 이제 출발. 나 지금
간사이 공항 도착했습니다. 전철 타러 가볼게요.
호텔에 짐 맡기고 뭐 먹으러 가요.
아, 호텔 밑에 쇼핑몰이 있어서 구경할 겸 내려와서 식당 찾아가려고요. 귀여워. 아빠 손잡고 열심히 찾아가 봅니다.
규카츠 굽고 있어요. 맛있어 보인다.
가차샵 가고 있어요. 사람 진짜 많아요. 다이소 왔습니다. 다이소에 푹 빠졌어요. 저는 베스바 사러 왔습니다.
이거 품절이다.
품절?
이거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야. 얘는 좀 많은 것 같고, 그러면
연필캡 사려고요. 종류가 많은데 그냥 파스텔 톤 산다네.
이거.
나이키 신발 안 신고 있어. 트랄라레오 아니야.
이야.
침대가 3개예요. 3명이라서 3bed.
엄마, 근데 이거 소파로도 쓸 수 있나 봐. 오, 여기 포카포장이랑 하면 되겠다. 그죠, 포카포장.
아무튼 또 포카포장하네요.
일단 내 거. 일단 이거 제일 쫀득쫀득하고요. 네, 아주.
와, view가 완전 city view. 랑쌤은 오자마자 쇼핑한 거 하나씩 뜯어보는 중입니다.
스키야키 먹으러 왔어요.
일본식 샤브샤브.
일본식 샤브샤브.
흰 소스 하나, 간장 소스 2인분 시켰어요.
당면도 들었고 두부 같은 것도 들어있고 왠지 맛있을 것 같은.
맛있겠다.
이거 봐.
돈키호테예요.
몬치치 왜 이렇게 많네. 아니요.
몬치치 한번 보여줘.
몬치. 너무 귀엽잖여. 이게 뚜치야.
아빠가 못생겼다고 <laughs> 놀려요.
아,
몬치치. <laughs> 포로로 젤리.
근데 저거.
파인애플 맛이랑 포도 맛. 또?
근데 저 멜론 맛 사볼까? 아, 아니야. 그냥 이거 두 개만 살래. 뿌이.
이렇게.
때마다 꼭 한 개씩 사가는 젤리예요. 진짜 추천. 숙소 도착. 첫째 날 너무 재밌었어요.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벌써 밤이다.
숙소에서 봤을 때 야경이에요. 진짜 예쁘죠? 저쪽에 도톤보리 보여요. 오늘은 피곤하니까 여기서 마무리.
첫째 날 끝.
빠이빠이.
바이바이.